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읽어준 남자 차읽남입니다. 엔진미션 육 개월 보장 씨피오토모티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매물은요, 제네시스 G 구십 갖고 왔습니다. 네, 차량 한번 보실게요. 삼 점 팔 AWD 럭셔리 모델이고요. 네, 가격은 삼천칠백구십만 원, 십구 년식에 네, 네, 측면을 보시면요, 앞에 엘이디 라이트 정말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릴도 정말 멋있게 네, 방패 모양으로 생겼네요. 범퍼 부분에도 상태 아주 좋고요. 디자인 깔끔하게 정말 잘 되었고 상태 정말 좋습니다. 네, 후면도 보시면요, 이렇게 위에 한쪽 라이트가 있고요. 그 가운데 또 한 면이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네, 뒤쪽에 배기구 상태 아주 좋고, 그 다음에 뒤에 번호판에도 상태 깨끗합니다. 네, 실내 디자인 보시면요, 이 차량, 네, 차량 보시면 시트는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고요. 네, 전동 시트, 네, 통풍 열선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도 보시면 자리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시트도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핸들 보시면은 왼쪽에는 통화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계기판 보시면은 차량 알피엠, 차량 기본 상태 모두 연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차량 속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네요. 네, 브라운 대시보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상태 아주 좋고 차량 월 신차가가 지금 팔천백육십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중고가로 삼천칠백만 원까지, 네, 삼천칠백만 원대까지 지금 감가가 되는 모습입니다. 네, 한번 디스플레이 쪽 볼게요. 디스플레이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나와 있고요. 그 아래 보시면은 네, 송풍구 확인 가능하시고 인포테인먼트 버튼, 네, 미디어 버튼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다음에 공조기 버튼도 여기 아래 있네요. 네, 그 아래는 공조기 버튼 위치해 있네요. 핸들 열선, 네, 열선 시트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아래는 기어 스틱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시가잭, 차량 메뉴, 메뉴 버튼들 여기서 네, 시트 버튼 여기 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컵홀더 위치해 있고요. 운전자 쪽 왼쪽 창문 쪽 보시면은 네, 파워 윈도우 버튼, 그다음에 차일드 락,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조절 가능하시고요. 이 단으로 된 메모리 시트 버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알림 센서, 도로 이탈 방지 기능, 그다음에 주행 보조 장치, 파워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버튼, 그다음에 다른 인포테인먼트 버튼, 네, 뒷좌석에도 뒤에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side view, 네, side view 이렇게 계기판에 나오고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상태 너무 깨끗하고 네, around view, around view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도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에이치유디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엔진 상태 한번 볼게요. 엔진 상태, 네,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네, 전반적으로 엔진도 디자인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타이어 보시면은 네, 알루미늄 크롬 휠로 되어 있습니다. 네, 상태 좋습니다. 점검표 보시면은 지금 메리츠 보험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팔만 사천 킬로미터, 그리고 차량은 침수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있습니다. 네, 사고 이력도 없고 수리 이력 없는 완무 차량이고요. 차량은 지금 불량 상태, 미세누유 상태 없어서 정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은 지금 십이월 십일일 네, 입고가 된 따끈따끈한 매물입니다. 네, 이 외에도 네이버에 씨피오토모티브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국산차 제네시스 G 팔십, G 팔십 검색을 하시면은 네, 오늘 보신 매물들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가격대에 다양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네, 원하시는 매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